자, 일단 자, 아이폰에서는 네, 연결이 지금 블루투스 사 점 공 비엘이 모드에서만 연결이 되거든요. 자, 일단 아이폰에서는 정상적으로 지금 오비지 오토닥터 어플 네, 일단 종료 하고요. 그 다음에 카스캐너 어플 실행해 가지고 자, 자, 일단 한번 더 볼게요. 자, 연결해서 이렇게 보시면 블루투스 엘이 모드에서 사 점 공 모드에서만 됩니다. 자, 기기 역시 연결돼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. 통신 끊고요. 자, 그 다음에 바이카 어플 실행해 가지고 여기서 connection method 블루투스 연결단, 자, 커넥트. 자, 연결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
응? 그, 종료가.